마루야. 마루야?
따뜻한 잠 잘 오지?
미쳤다.
어떻게 이런 애를 내쫓을 수가 있어? 그거 있어.
털 어떡하니?
이 추운 겨울에 온수매트에서 쫓겨났어. 바닥도 찬데, 그치?
<laughs> 나 진짜. 남집사가 알려주는 이런 이불의 개털떼기 꿀팁. 분무기를 칙칙 뿌립니다. 슉슉슉슉슉. <gasps> 편안. <laughs>
개털이 없어 보이죠?
응.
티가 안 나죠? 저기 개털이 봐봐.
개가 생겼는데요.
이렇게 물 뿌리고.
이 주인은 지금 얘네 약간 자기의 흔적이 사라지는 걸 싫어하나?
이런 건방진.
이렇게 개털 열심히 묻히고 있는데. 마루야. 마루야? 야! 야, 미쳤나봐 진짜. 너 왜 그래?
아니.
아, 나 진짜 설마 설마 했어. 아! 마루 여기 오줌 싸면 진짜 온수 매트인데? <laughs> 온수 매트인데?
<laughs>
<laughs> 넌 오늘 바닥에서 다.
너 오늘 진짜. 야, 어? 너 방금 호두 오줌 싸고 오는 거 봤어 못 봤어?
보란 듯이 근데 저기 싸네, 오줌.
앉아. 앉아. 어? 너 이게, 아, 너 시기야. 너 뭐 왜 그런 거야? 엄마 아빠한테. 안 돼, 오지 마. 앉아. 앉아. 호두 저다 싸는 거 봤어 못 봤어? 그치, 우리 호두는 어?
그니까요. 전 저기 저렇게 잘 쓰는데. 호두 맞아.
호두, 약 올리지 말고.
미쳤나.
이게 너 아빠가 실수한 거면 이해라도 해. 오지 말고. 넌 실수한 게 아니고 엄마 아빠 다 보라고 싼 거잖아. 맞으면 손. 확 밀어버릴 수도. 오글게 될 거면서. 씨. 그러지 마, 새끼야. 추워.
으, 사고뭉치.